안녕하세요. 저는 자이스 코리아에 근무하는 차동진 부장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이제 부산과 경남의 지역 세일즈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백, 약 백팔십 년 된 독일계 글로벌 광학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부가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반도체, 그 다음에 품질 솔루션, 그 다음에 의료, 그 다음에 비전, 예, 사업부로 나눠져 있고, 제가 근무하는 품질 솔루션 사업부에서 이번 전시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희는 파트너와 함께 이번 전시회를 나오게 되었고요. 어, 저희가 아시다시피 경남과 부산 지역은 자동차뿐만이 아니고 전 인더스트리가 다 있는 고객, 고객분들이 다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어떤 인더스트리에 국한된 솔루션을 가지고 온 게 아니고 저희 솔루션을 이용해서 각 그 인더스트리에 맞는 솔루션을 보여드리고자 나왔고요. 자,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CT 엑스레이 장비와 그 다음에 삼 차원 측정기, 그 다음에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삼 차원 측정기, 이 세 가지 종류와 여기서 측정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이렇게 총 네 가지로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은 스펙트럼이라는 모델로 저희 자이스 삼 차원 측정기 중에서 브릿지형 타입 장비가 여러 제품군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판매되는 엔트리 모델입니다. 이제 엔트리 모델이라 하면 고객이, 어, 특히나 중소기업에서 가격적인 이슈로 삼 차원 측정기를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요. 그 가격적인 니즈도 맞추게 되고, 그 다음에 고객의 필요한 사양, 예를 들어서 고객이 이 장비를 가지고 측정 범위를 넓게 쓰고 싶거나, 아니면 이 장비를 가지고 빠르게 측정을 하고 싶거나, 이런 부분들을 다 만족을 할 수 있는 옵션을 선택, 선택이 가능한 그런 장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장비는 듀라맥스라는 장비이고요. 자, 기존에 이전에 보셨던 그 일반적인 삼 차원 측정기와는 온도 범위가 굉장히 큰, 예, 장비로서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장비입니다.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요. 자, 요즘은 그 엔지니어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자동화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자동화 용도, 그 다음에 어, 그 현장에서 사용하는 검사구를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검사구를 예를 들어서 그 아이템에 맞는, 측정물에 맞는 용도로 항상 개발을 하고 그 아이템 변경이 되면 새로운 검사구를 개발을 해야 되는데, 자, 삼, 이 듀라맥스 같은 경우는 그럴 필요 없이 프로그래밍만 이용해서 여러 제품군을 한꺼번에 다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비는 자이스 CT 솔루션인 메트로톰이라는 장비입니다. CT 솔루션은 그 일반적으로 표면을 접촉을 해서 외형을 측정하는 것이 아닌 비파괴로 내부를 측정을 검사를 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내부의 크랙이라든지 기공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얻어낸 엑스레이 이미지를 가지고 외, 외부에 대한 치수 측정도 가능합니다. 그 외부 치수 측정이 국제적으로 공인을 받은 유일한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 보시는 소프트웨어는 저희 자이스의 데이터 관리 소프트웨어인 파이웹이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기존에 일반적으로 고객이 데이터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아이티 업체를 컨택해서 개발하는 시스템이 아닌, 즉 고객이 직접적으로 화면을 구성하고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바인딩할 수 있는, 예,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그래픽이 현존하는 소프트웨어 중에 가장 강한, 예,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희 이번에 그 부텍 전시회를 저희 파트너인 제텍과 함께 나온 이유는 어, 아직까지 그 고객분들이, 많은 고객분들이 자이스를 그 접촉하기가, 아, 그 자이스를 컨택하시기가 좀 어려워 하십니다. 하시는데, 어, 제텍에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 뵙고 저희는 고객의 니즈에 맞는, 아니면 고객의 측정물에 맞는 솔루션을 끊임없이 연구해서 더 좋은 솔루션을 같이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결과를 가지고 나오게 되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고객분들이 자이스를 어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컨택하셔서 저희의 글로벌 세계 최고의 솔루션을 꼭, 예, 접해 보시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네.